Every sky will be blue, long as you love me, love me. You've been so good to me. Give you anything. You've been so good to me. Your love inside me. Oh, baby, you're my consolation. Oh, baby, there's no hesitation. Oh, baby, you're my consolation.
알리앵크에서 공연 기획하는 김민아라고 합니다. 아그로슈퍼는 제가 1년 전에 뮤직뱅크 칠레 공연하면서 아그로슈퍼가 칠레 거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칠레 돼지고기도 이렇게 맛있구나 <laughs> 이런 걸 느끼면서 매번 캠핑 올 때마다 늘 즐겁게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아그로슈퍼 화이팅!
안녕하세요. 국내 아웃도어 life의 약간 선두 달리고 있는 아이마 서퍼 대표 전성곤이라고 합니다. 아그로슈퍼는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과 안주와 저녁거리를 제공하면서 모든 이에게 뭐랄까 맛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이 인터뷰 전에도 아그로슈퍼와 함께하는 바베큐 파티에도 참가해서 지금 그 고기를 먹고 왔는데요. 지금 이 인터뷰가 끝나자마자 다시 가서 빨리 먹고 싶습니다. 아그로슈퍼 사랑합니다. 지속적으로 한국에서 열심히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아웃도어 life 아그로슈퍼 파이팅!